원터치 버튼만 누르면 끝! 전자동 미싱 핵심만 초간단 설명드릴게요. 실 끼우기 너무 귀찮았지요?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버튼만 누르면 끝! 원터치 실 끼우기. 박음질 기능, 후진 기능, 마감 처리 기능, 바늘 상하 조절 기능, 실 커팅 기능까지 그냥 버튼 하나로 끝납니다. 속도도 조절할 수 있고요. 오작동 감지 센서가 있어 문제가 생기면 스크린으로 원인을 깡 알려주고, 타사 제품과 달리 노루발 움직임의 유연성과 노루발과 톱니 길이가 더욱 길어져 원단을 단단하게 잡아주며, 깔끔한 사물감과 투명 노출형 밑실 장치로 밑실 교체가 너무 쉬워졌고요. 밑실 커팅 기능까지 있어 그냥 넣고 툭 끊으면 끝! 작아진 소음으로 층간소음도 걱정 없으며 밝은 조명으로 디테일한 작업도 good! 제일 만족스러운 건 다양한 장식 스티치와 알파벳, 패턴 조합으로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labeling까지 만들 수 있어 완전 매력 만점입니다. 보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설명이나 댓글을 클릭하시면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.